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켈리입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안 그랬는데 미국에 오니까 이 커피 먹는 게 이제 습관이 됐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몸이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밥은 안 먹어도 되는데 이상하게 커피를 먹어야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바이오 리듬으로 바뀐 것 같아요. 미국은 스타벅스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정말 저희가 예전에 살던 데는 그 백인들이 주로 사는 동네예요. 근데 거기는 정말 아침에 스타벅스에 7시 반 이렇게 가잖아요. 아침부터 커피 사려고 줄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서 있어요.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 카페인에 정말 중독이 돼 있기 때문에 아침에 밥은 먹지 않아도 커피를 마셔야만 이 브레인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바뀌었는데, 그렇게 해서 매일 먹다 보니까 이 나오는 커피 찌꺼기, 이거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우리는 커피를 먹다 보니까, 드립커피를 먹다 보니까 이 커피 찌꺼기 얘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그거 알잖아요. 커피 찌꺼기 냉장고에 말려서 넣어놓으면 얘가 냉장고 탈취 효과도 있고, 그리고 커피 찌꺼기하고 계란 껍데기, 바나나 껍데기 이런 거 믹스해서 화분에 넣으면 비료, 천연 비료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즘은 커피 스크럽도 나오더라고요. 그 시중에 판매되는 상품으로. 근데 오늘은 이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로 저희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휴가잖아요. 벌써 휴가 시작하신 분들 계실 텐데 여름 휴가 하면 해변가 아니겠어요? 해변가 갔는데 정말 새로 산 수영복에 딱 폼을 내고 입었죠. 딱 입고 딱 걸어 나갔는데 엄마, 이거 울퉁불퉁한 이 피부 표면 어쩔 거야. <laughs> 오늘의 얘기는 바로 셀룰라이트예요. 셀룰라이트는 우리 보통 생각하시기에 이 체중이 좀 과체중이거나 비만이신 사람들한테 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만약에 내가 비만이었다가 살을 다이어트, 정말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해서 살이 빠졌다 해도 이 셀룰라이트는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르신 분들 중에서도 이 수영복 뒤태로 나오는 이 셀룰라이트는 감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지방덩어리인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방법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방법으로 요즘 시중에 나와 있는 바르는 셀룰라이트 크림부터 시작해서 지방 흡입술까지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체중이 과체중이거나 비만이 되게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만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셀룰라이트는 섬유가 동반되는 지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살을 빼고 다이어트를 했다고 해도 그 셀룰라이트의 지방 덩어리는 몸 밑에 축적되어 있거든요. 아주 딱딱하게. 그래서 피부 자체를 울퉁불퉁하게 만드는 거예요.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성분 중에 두 가지 성분이 있는데요. 레티놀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이 커피 아침마다 내려서 마시는 이 커피 나서 버리는 이 커피 찌꺼기에 있어요. 이렇게 커피 찌꺼기. 커피 찌꺼기가 이 셀룰라이트를 없애는데 효과가 있는 이유는 바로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때문이거든요. 카페인이 지방을 분해하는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셀룰라이트를 없앨 때는 이 커피 찌꺼기 한마디. 그럼 지금부터 딱딱하게 뭉쳐있는 여러분들의 셀룰라이트를 없애는 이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아침에 내리고 드신 이 커피 찌꺼기 있죠? 커피 찌꺼기, 그리고 필요한 황설탕. 우리가 자연 내추럴 스크럽을 만들 때 이 황설탕을 많이 이용을 해요. 그리고 시중에 나가보시면 황설탕으로 만들어진 스크럽을 많이 팔거든요. 그리고 항상 빠지지 않는 자연의 선물 올리브유. 좀 크죠? 이게 <laughs> 미국은 항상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대용량 완전 벌크 사이즈로 팔거든요. 그래서 누구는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사서 먹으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 저는 많이 쓰기 때문에 그냥 코스트코에서 사다 쓰고 있어요. 세 가지 재료에 필요한 비율은 커피 찌꺼기 2, 황색 설탕이 2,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 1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제가 좀 믹스를 해볼게요. 이렇게 2스푼. 자, 셀룰라이트 없애는 이 커피 찌꺼기가 어떤 분은 튼살이 많이 생겼어요. 튼살에도 자주 사용하시면 튼살 부분이 곱게 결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렇게 커피 찌꺼기 2스푼, 그리고 황설탕 2스푼 요렇게 했고요. 여기에다 이제 올리브 오일 1스푼. 자, 요렇게 올리브 오일 1스푼. 자, 이렇게 잘 믹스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니까 저도 셀룰라이트가 이렇게 올라오죠. 왜냐면 팔뚝에 제가 살이 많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지방이 있어요. 그럼 오늘은 팔에다가 그냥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땐 딱 하시고 이렇게 계속 혈액순환 되게 잘 비벼주세요.
이렇게 저는 팔뚝살을 할 거여서 팔뚝살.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황색 설탕이 원래 스크럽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아프세요. 되게 좀 아픔이 있게끔 보이거든요. 어우, 완전 팔 <laughs> 무다리 같아. <laughs> 와, 제발 좀 팔 근육이 좀 단단한 근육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자, 요렇게. 요 팩을 또 나중에 이용하시는 게 좋은 게 가을 겨울에 이 우리 팔꿈치 각질 생기죠? 그때도 좋으세요. 스크럽용으로 사용하시는 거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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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살살 문대서 오래 안 하셔도 돼요. 오래 하시면 피부에 되려 스크래치가 생기실 수 있거든요. 피부에 손상 입으실 수 있으니까 한 5분 정도. 자, 그 대신 이 피부 결을 좀 이렇게 정돈하면서 해주세요. 피부결을 정돈하면서 해주시고, 커피 향이 너무 좋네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요건 지금 셀룰라이트 다리 부분에 많으신 분들 있죠. 특히 우리 수영복 입으면 그 엉덩이 부분에 셀룰라이트가 엄청나게 티가 나요. 그 부분에 하시고 나서 이렇게 피부 결에 따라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네, 이 상태로 이제 닦아주시면 돼요. 네, 약간 이렇게 붉은기가 있는 게 우리가 혈액순환이 될 수 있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붉은기가 있으셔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셀룰라이트를 내가 제거하고 싶은 부분 있죠? 그 부분을 매일 2주간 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 축적되어 있는 지방이 딱딱하게 뭉쳐있는 셀룰라이트도 부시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꼭 한번 여름휴가 가시기 전에 해보시길 바래요. 즐겁고 건강한 휴가철 준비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내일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